그 전체적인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를 라이더 유니온 박정훈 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라이더 유니온 위원장 박정훈입니다. 현재 어, 쿠팡이츠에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쿠팡이츠와 기자회견은 쿠팡을 비난만 하기 위해서 연 건 아닙니다. 저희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 모였고요. 우리 쿠팡 라이더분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게 쿠팡에 자기 의사를 전달할 수단과 방법이 없다입니다. 어, 여기는 대부분 이제 대부분의 스타트업 기업들은 고객센터를 그 운영하는데 실제로 대화가 잘 안 됩니다. 챗봇이라든지 상담센터를 연결해서 겨우 대화가 되더라도 이분들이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사고가 났을 때 가장 먼저 고객센터에서 묻는 것이 배달완료했습니까? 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배달하다가 사고가 났으면 그 배달이 처리됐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사람보다 음식의 안위가 더 중요한 것이 현재 플랫폼 형태의 배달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게 단순히 고객센터 직원의 잘못이 아니라요. 저희가 쓰는 배송대행 계약서라는 게 있습니다. 어, 거기에 우리 배송대행 사업자라고 하는 것에 이용약관이라고 있는데 저희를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 어떤 내용이 있냐면 사고 발생 시 배송사업자는 본인과 타인의 인적 물적 피해 및 기타 사고와 관련된 모든 분쟁을 배송사업자 본인의 책임과 비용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라고 명시해 놓았습니다. 어, 필요하다면 기자분들께 이 배송사업자 이용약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를 사업자라고 부른다고 하면은 우리가 자유롭게 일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어, 쿠팡이츠가 배정하는 배달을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만약에 어, 수락이, 그 수락을 하지 않는다면, 저희한테 배정된 배달을 수락하지 않는다면 저희의 평점이 깎입니다. 평점이 깎이면 계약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어, 배송 사업자 계약이 해지될 수 있고 앱 접속이 막힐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평점이 좋으면 저희 앱상에 녹색이 뜨고 중간이면 노란색, 어, 그리고 위험하면은 빨간색으로 뜹니다.
빨간색으로 뜨면은 우리 용어로는 영정이 됐다고 하는데, 네, 저희 라이더끼리 네, 전문 용어인데 영정 박혔다고 하는데 저희가 더 이상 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노란색만 되더라도 배차가 저한테 잘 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그 알고리즘 시스템이 우리한테 배달을 주는지 안 주는지 알 수가 없는 형태인 겁니다. 이거는 플랫폼 형태의 배달에서 생기는 새로운 형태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어, 쿠팡이츠의 배달 시스템을 노조와의 면담을 통해서 한번 바꿔보자, 대화가 필요하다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모였고요. 어, 이 새로운 형태의 플랫폼 노동의 문제들을 같이 어, 이야기 나누고 표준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입니다. 어, 적어도 어, 일을 하다가 다치면 산재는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 지금 경쟁업체인 배민커넥트 마찬가지로 자유롭게 로그인 로그아웃 할 수 있는 배민커넥트 같은 경우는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 산재가 됩니다. 근데 쿠팡잇츠 같은 경우는 산재도 보상, 보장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쳤을 때 음식값은 물론 자신의 치료비도 모두 본인 부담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일을 하다가 다쳤을 때 치료비 정도는 회사와 라이더가 같이 책임지는 어, 자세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음식보다는 가치 있게 대우해줬으면 좋겠다는 이 말씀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맙습니다.
님으로부터 어, 쿠팡의 어떤 노동의 실태, 또 문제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영빈이라고 합니다. 그, 일단 제 소개 먼저 드리자면은, 그, 저는 여기 쿠팡잇츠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테스트로 해가지고, 그, 지금 쿠팡이츠를 그, 라이더로 그, 활동했던 사람이고요. 일단, 그, 초반에는 처음에 잠실 여기 송파, 송파구고 강, 그 강동 쪽 지역 했다가, 지역 먼저 했다가, 그 다음에 강남으로 해가지고 점점 사업 권역을 넓혀갔거든요. 그, 일단, 초반에는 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그, 처음에 시간제 라이더라고 해가지고, 그, 특정 지역에 있으면은, 그 시급을 지금 그 보장을 해주겠다. 그런 식으로 라이더를 처음에 끌어 모았어요.
근데 뭐 또 나중에는 그 거기 그 해당 지 권역에 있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주문이 안 들어온다는 지역에 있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갑작스럽게 그, 그 계약을 해, 그 해지, 그러니까 그 아까 전에 얘기했던 영구정지를 그냥 말도 없이 그, 그 하는, 하는 그런 행태도 있었거든요. 저도 그 당사자입니다, 사실요. 그래서 그 제가 거기 구로 쪽에 콜센터에 방문을 해가지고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정함을 말씀을 드리고 그랬는데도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 일단 제가 그거를 그 제 개인정보를 삭제를 해달라 그렇게 요구를 하고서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재가입을 했거든요. 그런데 또 이번에 또 그 계속 그 간혹 쪽 간혹 그 쿠팡잇츠 또 하다가 또 이번에는 문제가 시간제는 지금은 현재 폐지가 된 상황인데 그 쿠팡잇츠 그 비올 때 좀 단가가 좀 사실 그 높거든요. 근데 그 크게 뭐 그 높은 비용은 아니긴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그 키니까 강제 배차가 들어와서 그 픽업을 하고서 배달을 했어요. 배달을 했는 하려고 보니까는 시간이 너무 타이트하게 잡혀서 그 솔직히 좀 위험하긴 하지만 그 차가 너무 막히는 러시아워 시간대다 때다 보면은 지금 여러 지금 보신 그 도로처럼 이렇게 차가 막히면은 어쩔 수 없이 좀 빨리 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차간 주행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런 식으로 차하고 차 사이를 막 그 비집고 들어가야 됩니다. 시간 맞추려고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사고가 어쩔 수 없이 났고, 사고가 나서 거기 쿠팡 쪽에 보고를 했는데, 아까 전에 그 우리 조합원분이 말씀, 그 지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배달은 완료했냐, 음식은 괜찮냐, 그거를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 아니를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인간적으로. 다친 데는 없냐, 그거를 먼저 물어봐야 되는데, 그 통화 녹음도 있, 있습니다. 참고로요. 그것도 그 필요하신 분에게는 보내드릴게요, 제가요. 그 사람 아니를 먼저 물어봐야 되는데 음식은 괜찮냐 그거를 먼저 보니까 아, 음식 훼손됐다, 돈 물어내야 된다, 뭐 그런 그 얘기 그, 그런 얘기를 먼저 하더라고요. 아, 일단 어쨌든 간에 돈 물어주는 거는 물어주는 거 물어줄 텐데, 아니 사람 아니가 먼저야지. 음식이야 뭐 뭐 돈 벌어서 물어주면 되긴 되는 거지만 그게 좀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빨리 갔는데도 불구하고 고객이 느꼈을 때 늦게 갔다 그러면은 그 피드백이 늦게 왔음으로 해가지고 이게 또 평점이 깎입니다. 평점이 깎이면은 우리 지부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그 업무 위탁이 또 안 될 수가 있어요. 평점이 낮아지면 또 이게 콜이 안 들어온다든가 그럴 수가 있거든요. 피드백이 안 들어와요. 그런 문제점도 있고, 그 저희가 친절하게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따뜻한 음식을 친절하게 이렇게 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고서 친절하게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느꼈을 때 아 나는 나는 친절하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평점을 좀 낮게 주면은 또 똑같이 또 업무 위탁이 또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업장에서 포장 부실로 해가지고 원래 랩을 한 저희가 음식을 손에 들고서 걸어가서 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장을 완벽하게 잘 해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일반 국물 플라스틱 그 국 넣는 이런 통에다가 한 최소한 네 번, 두 번 정도는 감싸줘야 아무리 뒹굴어도 훼손이 없거든요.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그냥 그 그냥 네 번 그냥 안 싸주고 그냥 뚜껑만 덮고서 그냥 주는 경우도, 주는 업장도 너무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런 그거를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 터졌다 그러면은 저희 업장 책임이 아니라 무조건 저희 책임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음식값을 부담, 그 부당하게 부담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사실요. 이런 부분도 그 쿠팡 쪽에서 중개를 해가지고 이거를 그 제재를 해줘야 되는데, 중, 중재를 해줘야 되는데 무조건 어, 그 저희 라이더 책임으로 그 문제를 삼는 것도 사실 이런 그 갑질, 일종의 그 기업의 갑질, 기업의 횡포라고 저는 좀 생각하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그 좀 문제점이 있기 때- 있어서 저희가 그 대화 요청을 하, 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대화 요청마저 그 거부를 하는 상황이라서 뭔가 아 뭐라고 저도 좀 거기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요.
저희 그 팩스로도 몇 번 보내고 답이 없어가지고 직접 찾아왔습니다. 쿠팡잇츠 대화 요청인데요. 그 다음 주 저희가 다음 주 금요일까지 기다리고 저희 테이블을 만드는 지금 체크 을 근거로 해서 자료를 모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만 해서는 제대로 의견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합의하는 테이블을 만들어서 저기 요구사항들이라든지 문제사항들 여기 담겨 있으니까 답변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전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명함이라도 주시면. 예. 예. 혹시 그 저희가 제기한 이 산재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한 좀 외부 의견이나 입장은 없으신가요? 정했습니다. 지금 콜센터에 사고 나서 전화를 하면은 배달 관련 걸 먼저 확인하고 있는 건 알고 있나요? 혹시 지금 배달 중에 사고가 얼마나 벌어지고 있는지 혹시 아세요? 저는 이거 현황 파악을 좀 잘 해가지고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답변을 주시는 걸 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